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천칠백 명대를 기록하며 나흘 연속 요일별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병원과 건설 현장 등에서 집단 감염이 이어졌습니다. 고향 방문을 마치고 이동하는 차량이 늘면서 전국 고속도로 곳곳이 종일 막혔습니다. 수도권 방향 정체는 오늘 밤 늦게부터 점차 해소될 전망입니다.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뉴욕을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영국 존슨 총리와 정상회담에서 백신 교환에 합의했습니다. 영국이 보유한 엠알엔에이 백신 오십만 명분이 오는 이십오일부터 순차적으로 국내에 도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채가 삼백오십조 원에 달하는 중국 최대 부동산 개발업체 헝다그룹의 파산 위기설에 세계 증시와 가상화폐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뉴욕과 일본 증시는 이 퍼센트 안팎 급락했고 비트코인 가격도 크게 떨어졌습니다. 여덟 시 뉴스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가 방송됩니다.
수소에너지로 달리는 친환경 모빌리티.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름달을 볼 수 있는 한가위 저녁 여덟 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추석을 맞아 전국 고속도로는 상하행선 모두 하루 내내 붐볐습니다. 아, 정체는 밤 늦은 시간부터 차츰 풀릴 걸로 보입니다. 또 오늘 밤부터는 수도권을 비롯한 중부지방에 다시 비 소식이 있으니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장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재현 기자, 지금도 차가 많이 밀리고 있습니까?
네, 저는 지금 경기 안성휴게소에 나와 있습니다. 불과 한 시간 전쯤까지는 도로가 주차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차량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다소 풀렸지만 아직도 휴게소 부근에선 차들이 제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귀경 행렬이 한꺼번에 몰리기 시작한 데다 막바지 귀성 행렬에 비까지 겹치면서 종일 정체 구간이 많았습니다. 정체는 밤 아홉 시가 지나면서 조금씩 풀리다가 내일 새벽 한 시쯤 완전히 해소될 걸로 보입니다. 지금도 밀리는 구간 도로 씨씨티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안성 분기점입니다. 서울 방향으로 차들이 거북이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답답한 흐름 보였던 서해안 고속도로 당진나들목 부근은 지금도 심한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서울로 향하는 도로들도 수도권 근처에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에서 출발하면 서울 요금소까지는 다섯 시간 십 분이 걸립니다. 목포에선 다섯 시간 사십 분, 대구에선 네 시간 십 분, 강릉에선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될 걸로 보입니다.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 작년과 마찬가지로 휴게소 안에선 음식을 먹지 못하고 포장만 가능합니다. 오늘 밤부턴 수도권과 강원도에서 다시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밤 늦게 출발하시는 분들은 빗길 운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안성휴게소에서 에스비에스 박지현입니다.
네, 이번 추석에는 모처럼 가족끼리 많게는 여덟 명까지 한자리에 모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추모 시설들이 대부분 문을 닫으면서 성묘객은 전보다 줄었습니다. 내년 추석은 올해와 다르길 바라면서 사람들은 차분하게 명절을 보냈습니다. 한가위 풍경 정반석 기자가 둘러봤습니다.
정성스럽게 차린 차례상을 향해 모처럼 모인 가족들이 예를 갖추고
가족의 화목을 위하여, 코로나 종식을 위하여.
차례를 지낸 뒤엔 모두 한자리에 둘러앉아 식혜를 마시며 궁금했던 서로의 소식을 나눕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 네 명을 포함하면 최대 여덟 명까지 모일 수 있게 되면서 이번 추석엔 평소 모이던 가족들 대부분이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는 뭐 정부 지침대로 각자 자가에서 대기하는 그런 상태로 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일 년 만에 다시 처음 찾아뵙습니다. 가족은 만나면 그냥 좋은 겁니다.
먼 곳을 오가지 않은 사람들은 도심 쇼핑몰에 몰려들었습니다.
식구들 전부 다 모이기 힘들어서 아버님 댁에서 식사만 간단하게 하고 나와서 시간 보내려고 여기 나왔습니다. 최대한 마스크 잘 쓰고 돌아다니면서 음식 같은 거 좀 조심해서 먹고.
오전 한때 비가 온 후 맑게 갠 수도권의 공원에는 야외에서 화창한 날씨를 즐기는 시민들로 북적였습니다. 명절이면 붐비던 추모공원은 오히려 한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우려해 문을 닫은 곳이 많기 때문입니다. 일부 문을 연 곳에서도 거리두기 사 단계 지역에서는 방역 지침에 따라 네 명까지만 모여 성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추석을 맞아 민속촌을 찾은 아이들은 조상님 생활체험에 흠뻑 빠져들었고, 인파가 몰린 곳을 피해 산정상에 오른 등산객들은 땀을 닦으며 휴식을 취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두 번째 추석을 맞은 시민들. 내년에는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오길 소망하며 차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에스비에스 정만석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 주차된 화물차에 누군가 접근해서 연료 공급선을 잘라버리고 도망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김도균 기자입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가을 야구 단골팀 두산이 부진을 털고 포스트 시즌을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엔씨를 꺾고 사 연승을 달리면서 닷새 만에 칠 위에서 사 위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유병민 기자입니다.
즐거운 한가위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 서울 하늘에는 보시는 것처럼 구름 사이로 보름달이 떠올랐습니다. 남부지방에서도 오늘 밤 환한 보름달 감상할 수 있겠는데요. 다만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달 구경하셔야겠습니다. 늦은 밤 수도권 하늘에는 먹구름이 끼면서 다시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오전에는 영남 지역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비는 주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새벽부터 아침 사이 요란하게 쏟아지겠고요. 낮 동안에도 곳곳에 국지적으로 소나기 구름이 발달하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빗길 조심히 이동하셔야겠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 서울 낮 기온 이십사 도에 머물면서 종일 선선하겠고요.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이 이십팔 도, 대구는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는 목요일부터는 무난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남은 연휴 편안하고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가위 날 여덟 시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추석 특선 영화 미션 파서블이 방송됩니다.